하나님 말씀 호세아 육 장 육 절입니다. 하나님 말씀 호세아 육 장 육 절입니다. 한 절만 보겠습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 우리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우리 옆 사람, 앞뒷 사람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어, 또 오랜만에 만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우리 중고청 연합인데 지금 네 명이 오후에 합류하는데 아직 네 명이 못 왔네요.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네, 제가 투병 중입니다. 감기로 투병 중. 아, 감기를 너무 우습게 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사역을 그냥 일정대로 막 진행, 강행했는데, 어, 예, 예. 목을 많이 쓰니까. 감기가 목으로. 목소리가 되게 매력적이죠. 우리 고등학생들, 저를 처음 보죠. 네, 내가 희사 아빠예요. 네, 반가워요. 네. 어, 우리 이제 중고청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우리 젊은 친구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할까 하다가 이제 제가 경험한 하나님과 또 우리 아이들이 경험할 하나님 한번 고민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호와를 알라. 저녁에는 이제 내 하나님을 보라. 뭐 이런 이제 두 가지 주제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용감한 형제들이라고 하는 그 프로듀서, 작곡가가 있더라고요. 용감한 형제들. 근데 형제들이라 해서 두 명인 줄 알았더니 한 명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형이 있었대요. 형하고 원래 같이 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형은 빠지고 본인만 하는데, 어, 이제 어제 이렇게 운동하고 오면서 그 친구의 그 간증을 듣는데, 음, 열일곱 살에 조직폭력배에 들어가서 벌써 술집에, 열일곱 살에 술집에 영업부장을 해요. 근데 얼굴이 그렇게 생겼어요. 얼굴이 열일곱 살, 그, 지금은, 지금 열일곱 살이 아니에요. 지금 뭐 삼십 대인데, 얼굴하고 목소리가 벌써, 와, 걸걸하니, 예, 그런 행동을 하게 생겼더라고요. 집에서 그렇게 맞았대요, 아버지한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자기가 신고를 했대요, 경찰에. 하도 아버지가 망치로 때렸대요.
그 망치로 이렇게 휘둘린 정도가 아니라, 아니고 망치로 때려서 이, 이 핏줄이 터지고 막 그래요. 그 아버지도 대단하신 분이죠. 그래서 아, 맨날 이제 그 자기 집은, 집은 이 층에는 엄마, 아빠, 그리고 나머지 형제들은 이 층에 살고 자기는 할, 할머니와 할아버지하고 일 층 구석방을 그냥 주더래요. 그, 그러니까 자기가 친아들이 아닌가? 내가? 그럴 정도로. 그래서 지-, 어, 집을 나가, 그 집을, 어, 뭐, 가출한다 이런 개념이 없대요. 왜냐하면 신경을 안 쓰니까. 나가든 들어오든 네 마음대로 살아라. 이렇게. 그런데 어느 날인가 이제 그래도 엄마, 어머니가 이제 교회를 다니시니까 어머니가 다 눈물로 기도하시고, 응? 조마조마 안쓰럽게 눈물로 기도하시는. 그래서 자기는, 어, 술집 영업부장을 하더라도, 어, 믿음은 있었대요. 어, 어, 기도는 했대. 그래도. 어, 왜냐면 그, 그 이제 집안이 기독교 집안이니까 문화가 그래서 이제 기도를 했대. 그런데 어느 날, 어, 갑자기 뭔가를 하고 싶어지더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술집에서 영업부장하면서 이렇게 살 수 없다. 그래서 어느 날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보니까 이제 그 작곡, 그 뭐죠? 그 장르가 조금 좀, 좀 다른 장르더라고요. 이렇게. 에, 헤비메탈은 아니고 뭐죠? 하여튼 그런 장르인데 대단히 독창적이래요. 이 친구가 작곡을 했는데 어디서 배운 것도 아니에요. 음악을 공부한 것도 아니래요. 자기는 작곡을 하면 오 분 내에 끝낸대. 근데 그 오 분 내에 끝내야 진짜 좋은 곡이 나와요. 음. 그래서, 어, 곡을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다 아는 곡들. 그래서 이제 와이지라고 하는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에서 와이지를 먹여 살릴 정도로 아주 유명한 그런 사람이 되어요. 그런데도, 어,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어떨 때는 교만했고, 어떨 때는 하나님을, 어, 그러니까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알고 이렇게 자기 자랑하고 다녔는데 그때마다 위기가 오더래요. 그래서 다시 아, 하나님, 이거는 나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감을, 자기는 이 영감을 하나님이 주시는 걸로 믿는 거예요. 이 곡을 쓰면 오 분 내, 십 분 내에 다 끝내버립니다. 물론 나중에 다시 이제 편곡을 하겠지만 오 분, 십 분 내에 다 해야 뭐, 그래서 뭐 저, 저는 이제 기억 하나밖에 안 남더라고요. 왁스에 뭐 화장을 고치고 뭐 이런, 이런, 참, 여러분 잘 모르죠? <laughs> 하여튼 유명한 곡이래요. 그런 몇 가지 곡이 있더라고요. 에이치오티의 작, 뭐, 이 곡도 주고, 뭐, 하여튼 그러한 사람인데 이제 돈도 어마어마하게 벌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이 두 번인가 세 번에 걸쳐서 하나님을 경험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세 번째 경험한 하나님은, 아, 첫 번째가 그랬어요. 첫 번째가 꿈을 꿨는데 꿈에 하나님이 딱 나타나서 너무 밝아갖고 자기 눈이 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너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묻더래요. 너 이름이 뭐냐? 이름은, 이름은 명철인가 뭐 하여튼 뭐 철자 들어가던데. 그 이제 이제 그 자기 네임인 용감한 형제들인데 그래서 제가 자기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명철이요. 너 이름이 뭐냐? 명철이요. 너 이름이 뭐냐? 명철이요. 그걸 백 번을 했대. 그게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주변에 가서 막 얘기했대요. 그리고 또 두 번째, 또 하나님이 자기에 나타나서 너무 이제 막, 어, 자기가 독립해서 사업을 하는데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옥도 사고 빌딩도 올리고, 어, 그렇게 했는데 또 경제적으로 이렇게 막힌 거예요. 뭐 코로나도 있고. 근데 또 꿈에 나타나서 하나님이 굉장한 빛으로 이렇게 얘기해요. 어, 내가 너한테 줄 게 너무 많다. 근데 이거 가지고 너는 어떻게 살래? 그 이제 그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 내가 너에게 부도 주고 명예도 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네가 살아라. 그래서 그 일 잊고 나서 다시 이제, 어, 잘 풀리고 요즘 이제 최근에 신사옥을 지었다 그래요. 어, 하나님을 만나는 거는 굉장히 다양해요. 음. 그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어, 이렇게 이제 작은 교회지만 그래도 친구들의 소개로 교회 왔어요. 왔는데 여기 와서 이번에 하나님을 못 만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이 전체의 시간과 공간을 하나님이 다 장악하고 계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방법과 어떤 시간으로 우리에게 역사하는지.
어, 목사님은 군대에 있을 때 그 전에 만난 하나님은 그냥 형식적으로 다닌 거고, 군대에 있을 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어, 매일 저녁에 불려가고 교육받고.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십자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보자마자 예전에 어린 시절에 주일학교 다니던 생각이 나는 거예요. 십자가를 보자마자 눈물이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어, 너무 감성적이 됐구나. 내가 약해졌구나. 그 십자가 이렇게 눈물이 막 주르르 나는데 내 마음에 뜨거운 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나의 잘못, 나의 못남, 나의 부족함. 그래서 그걸 막 회개하게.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을 어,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 케이비에스의 조용기 목사님이 아침 일곱 시에 설교했어요. 방송국에서 진짜 지금은 국영방송에서 안 하죠. 케이블이 다 있으니까 막 설교했어요. 그걸, 그걸 들으면서 막 썼어요. 왜? 알고 싶은 거예요. 도대체 그분이 누군가. 우리 이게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을 수 있어요. 지식. 그러니까 세상 사람도 하나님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 하면은 어, 어떤 존재다. 뭐 또 다른 말로 조물주라 그래도 그러기도 하고, 그 신에 대한 얘기 다 인식이 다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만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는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 그, 그렇게 해야 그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남이 아무리 하나님을 얘기해도, 뭐 용감한 형제가 아무리 하나님을 얘기해도, 목사님이 아무리 하나님을 얘기해도 의미가 없어요. 소용이 없어요. 왜? 그거는 그분의 하나님이고 그 사람의 하나님이고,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을 내가 만나요. 나의 하나님. 근데 이 나의 하나님은 아, 만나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요. 만나고 싶어요. 이렇게 한다고 만나지는 것도 아니고, 아, 나 무서워요. 안 만날래요. 이렇게 한다고 또 하나님이 안 찾아오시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모든 여러분들을 찾아오셨고 찾아갈 것이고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에 따라 달라요. 어떤 반응이야. 그러니까 선생, 아, 선생님이, 목사님은 그 어린 시절부터 계속 하나님이 저한테 왔는데 언제 하나님을 내가 딱 손을 잡았냐? 하나님은 계속 나를 문을 두드렸어요. 근데 언제? 내가 힘들 때. 군대에서.
그때 하나님 손을 잡고 나서 경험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그, 그 체험하고 경험한 게 달라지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성경 읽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기독교 고전을 읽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어 이제 설교를, 다른 사람 설교를 듣기 시작하고, 처음에는요, 이단 설교 들었어요. 이단. 다 그, 그건지 알고, 그 여호와, 여호와의 증인. 그 제칠 안식교. 어. 신학생이 있어갖고 다 똑같은 하나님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뭐 분별하죠. 아, 여기는 아니구나. 어, 정말 바른 하나님을 확인하고 만나는 거예요. 자, 우리, <clears throat> 우리 김희서 학생 아버지가 누구세요? 김동기 목사님이세요. 얼마나 아세요? 많이 압니까? 네. 에, 저도 아버지를 많이 안다 생각했어요. 내 아버지를 내가 굉장히 많이 안다고 생각했어요. 안다고 생각한 거예요. 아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아, 아버지를 이해하기 시작. 아, 이때 아버지가 이랬구나. 이때 아버지가 이런 아픔이 있었구나. 이런 어려움이 있었구나. 마찬가지죠. 어머니. 내가 엄마를 얼마나 안다고 생각하고. 근데 몰라요. 어떤 그 사람이 아니니까 몰라. 그러니까 지식은 있어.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착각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적으로 세월이 가면서 점점 점점 뭘 깨닫기 시작하냐면 그때 내가 안다고 했던 거 착각이요. 예. 그때 내가 아빠, 엄마를 이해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는 착각이었고. 그죠? 신앙이 이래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딱 알아지는 게 아니에요. 점점 점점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적 존재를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어요? 모르죠. 그런데 하나님이 자꾸 우리를 찾아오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해요. 누가 그랬냐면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아브라함. 처음에 찾아왔을 때 십이 장에, 창세기 십이 장에 찾아왔을 때 너의 본토 아비 친척집을 떠나라. 떠났다가 또다시 애굽으로 가요.
근데 하나님은 또 십칠 장에 또 찾아오시고 이십이 장에 또 찾아오시고 계속 찾아와서 무엇을 경험하게 하냐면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아다, 이 안다고 하는 것은 관계가 있는 관계. 나랑 어떤 관계가 있는가. 자, 우리 김희수 학생이 저를 안다고 했을 때 김희수 학생과 나는 어떤 관계니까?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니까 아는 거예요. 다 알지를 못하겠죠. 저도 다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 관계 때문에, 그 관계라고 하는 것 속에 묶여있기 때문에 계속 한 집에서 살아야 되고, 그죠? 계속 연결돼 있고, 무슨 일 있으면 계속 제가 득달같이 뛰어가야 돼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어떤 관계예요? 그러니까 이, 이 하나님 아는 지식 중에 이거 하나만 잡아도 하나님에 대해서 외면하지 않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이 관계의 시작은 내가 하나님을 붙잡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계속 붙잡고 계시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호세아도 이제 소선지서라고 하는데 이 시대에 호세아 선지자가 어 이제 인애, 사랑이죠. 사람을 품는 사랑. 제사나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는, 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육 절에 있는 인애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예. 인자와 사랑인 거예요. 인자와 사랑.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경험한 거는, 하나님을 체험한 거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사랑은 오직 십자가에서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은혜로 하나님을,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 갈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은혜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 안에서 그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사랑을 내가 경험하고 그분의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느끼고 그 사랑이 나한테 실현되고 있는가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다라고 하는 것은 지식이 아니고 체험과 경험으로서의 앎이라는 거예요. 이런 거와 똑같아요. 어, 어떤 사람이, 음, 어떤 할아버지가 이렇게 길을 가고 있는데, 에, 내 아버지가 생각이 나는 거야. 그 할아버지를 보니까. 응? 그래서 그 어르신이 가는 길까지 잘 모셔다 드리고 또 길을 모르시면 또 안내한 거죠. 왜 그랬을까요? 나랑 관계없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왜 그랬을까요? 누가 연결돼 있어요? 그 할아버지를 보니까 내가 경험한 누가? 내 아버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마찬가지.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서 내가 하나님을 경험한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지식, 이 체험은 이게 세상으로 나갔을 때, 삶으로 드러났을 때 무엇이어야 되냐면 인애야 된다. 인애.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랑, 십자가의 사랑, 죽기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 그 사랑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이 내가 살, 살아가면서 삶에서 자꾸 드러나고 어, 자꾸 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사람을 보니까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인애가 있구나, 즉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그것을 체험하고 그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어, 이제 우리 다음 세대들은 요즘은 반려견들을 되게 좋아하죠. 그죠? 반려견 되게 좋아하죠. 저희 사무실에도 반려견이 있는데, 길을 가다가 이렇게 반려견이 있으면 다 거기 이렇게 보는 거예요. 왜? 너무 이쁘니까. 그래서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네. 그러니까 이 짐승, 이쁘다, 귀엽다, 사랑스럽다. 그러니까 이 감, 이 감정, 이 감각을 누가 주셨나요? 그죠? 이것은 바로 누가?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셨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다라고, 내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 그 사랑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모든 만물에 대한 애정과 사랑과 긍휼과 이해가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것은 뭐냐면 나조차도 사랑한 그분, 원, 죄인이고 원수 같은 나조차도 사랑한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 그 사랑을 내가 경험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거지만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이 또 사랑을 많이 받아야 사랑할 줄 알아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 무조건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길 가다가 우리 다음 세대 만나면 이쁘다 그러고, 어, 어, 격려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게 사랑을 받아, 받은 사람이 또 사랑을 실현하는 거예요. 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을 배운다라는 것은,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어, 오시는 그 하나님에 대하여 언젠가 우리 모두는, 우리 다음 세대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모두는 다시 그 하나님 앞에 맞닥뜨릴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변함없이 성령 충, 성령의 은혜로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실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 하나님의 은총이 자, 우리 가운데 오늘도 경험되어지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반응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나가서 열심히 사랑을 전하자, 이거 갖고 안 돼요. 이거는 인위적인 거예요. 이거는 윤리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심으로 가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시고 지속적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그죠? 반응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서 우리 아들과 내가, 우리 딸과 내가 계속 같이 만나면서 서로 반응하는 것처럼 어떨 땐 지지고 볶고 싸우죠. 응? 어떨 때는 뭐예요? 사랑을 얘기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그 안에서 서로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의 자세는 뭐냐면 그 하나님 자꾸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청소년들도, 우리 청년들도 그 하나님을 인정해야 돼요. 여러분 옆에 있는 친구를 인정하듯이 옆에 바로 옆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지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자꾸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선포하고 그리고 반응할 때 그 사랑을 경험하고 느낄 때 어, 그 다음에 인애라는 게 세상으로 나가고 사랑이라는 게 세상에 나가고 여러분이 세상에 빛과 소금 또 뭐 용감한 형제 같은 그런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 될 거예요. 연예인들 중에 하나님 고백하는 사람들 봤죠. 대단한 용기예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 그 사람들이 계속 하나님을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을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 친구들끼리 옆에 친구가 있는데 나를 인정하지 않아. 그럼 기분 나빠요, 안 나빠요? 기분 엄청 나쁘죠. 나를 무슨 어, 꺼다놓은 보리자로 취급하는 거예요. 그 이제 대화의 기법 중에 어, 그, 그 목사님들 중에 조금 유명하신 목사님들은 그런 걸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말을 할 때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 나는 뭐 그냥 나이도 어리고 하니까 쭈그러서 이렇게 쓰는데 나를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치, 목사님? 그죠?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서 누구 하나 대화에서 소외되게 하지 않아요. 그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나한테 막 나를 보면서 얘기하니까 나도 신나는 거. 어, 예, 그렇죠. 뭔 뜻인지도 모르면서 아, 맞습니다. 아멘, 아멘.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 좋아요. 마찬가지. 하나님은 늘 옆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왕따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외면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경험이나 하나님의 체험이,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는 하나님 아는 지식, 이건 그냥 뭐예요? 지식이에요, 지식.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내가 계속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어, 내가 우리 오늘 저녁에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여러분? 담력 훈련 혼자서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내다보낼 때, 그때 여러분 하나님 함께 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하나님 인정하면서 가세요. 알았죠? 싫어요? <laughs> 지난번에 한번 여기 본당에도 다 불 꺼놓고 한 명씩 여기서 왔다가 주보 가져와라 했더니 그거 무서워서 소리 빽빽 지르고 그러더라고요. 예. 인간은 그렇게 약해요. 인간은 그렇게 두려워요. 혼자 있으면은 가만, 혼자 있으면 무조건 뭐가 와요? 공포가 와요. 두려움. 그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근데 그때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뭐 공동묘지 안 무서워요. 왜? 거기서 찬송 부르고 가면 되니까. 하나님 함께 하면, 함께, 하나님이 지금, 그래서 자꾸 하나님을 인정하는 연습을 하고 하나님을 선포해야 그 하나님이 나를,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간섭하시고 내가 체험하고 내가 경험하고 그 체험과 경험을 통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열매로 나타나는 거예요. 열매.
우리 학생들이 시험 보면은 시험 공부를 하죠. 자꾸 보고 또 보고 보면서 나중에 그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청년이나 우리 청소년들이 우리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예, 왜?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 안 살아계십니까? 잘 모르겠어요? 우리 저, 저 학생들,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아직 잘 모르겠죠? 계신가? 근데 모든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수십억 인구가 그 똑똑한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바보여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소망하기는 이번에 하나님을 경험하면 너무 좋겠고, 그렇지 않더라도 빠른 시일 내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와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어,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 때 그 세상 그 어떤 것이 두렵거나 무섭지 않고 강건하게 여러분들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있어서 어려운 얘기는 더 이상 못하고, 네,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계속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선포하고 고백하는 그런 자리에 가기를 바랍니다. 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인정하는 그런 기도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는 그런 지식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지식이, 하나님을 체험하는 지식이 우리 모든 성도들과 우리 다음 세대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하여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선포하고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씀과 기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